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금요일 아침 뉴스투데이 울산입니다.
먼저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울산의 남북교통축인 이예로의 완전 개통이 길었던 장마 때문에 시월 말로 늦춰질 전망입니다. 이 도로의 마지막 남은 구간인 청량 옥동 간 공사 현장을 다녀왔습니다.
누군가를 해치고 싶다고 직접 일일이에 신고한 오십 대 남성이 경찰에 검거됐습니다. 경찰은 최고 단계의 비상출동작전을 벌여 삼십 분 만에 이 남성을 찾아냈습니다.
울산시 금고약정 기간이 올해 말 만료되는 가운데 내년 일월 일일부터 사 년간 업무를 맡을 차기시 금고 지정 절차가 시작됐습니다.
경쟁노동조합의 하역 작업을 방해한 울산 항운노동조합을 사업자로 보고 제재한 공정거래위원회의 처분이 적법하다는 대법원 판결이 나왔습니다.
최근에 장마 때문에 울산의 남부교통축인 이예로의 완전 개통이 추석 전에는 힘들 전망입니다. 이예로의 마지막 남은 공사 구간인 청량에서 옥동까지 도로가 오는 시월 말에 준공을 목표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용주 기자가 막바지 공사 현장을 다녀왔습니다.
울주군 청량과 남구 옥동을 잇는 총연장 일 점 육 킬로미터 구간의 주요 다리인 청량교. 온도 변화에 따라 수축 이완하는 콘크리트를 제어하는 신축 이음 장치를 설치하기 위한 크레인 작업이 한창입니다. 반대편 문죽 교차로 부근에서는 중앙분리대를 설치하는 작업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청량 옥동 도로는 부산 노포동에서부터 시작해 울산 도심을 관통하는 이예로의 마지막 공사 구간입니다. 이 도로의 준공 예정일은 오는 시월 이십삼일, 현재 공정률은 구십육 퍼센트에 달합니다. 추석 전 이예로 완전 개통을 기대하는 여론이 많았지만 이번 달 계속된 장마로 인해 공기를 당기기 어려운 실정입니다.
작업하고 있는 중에 있는 거는 그 중앙분리대, 가드레일, 그리고 교통안전시설 등의 작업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예로와 연결돼 경주까지 이어지는 농소 외동 도로 공사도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현재 공정률은 칠 점 팔 퍼센트, 오는 이천이십팔 년 사월 준공을 목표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총 연장 오 점 구 킬로미터에 달하는 농소 외동 도로의 전체 면적은 삼십칠만 제곱미터입니다. 이 중 삼분의 일이 문화재 조사 구간에 포함돼 있어 문화재 발굴이 공사 진행 속도에 큰 영향을 미칠 전망입니다.
현재 문화재 열세 군데 중 여덟 군데가 완료되었고 다섯 군데는 현재 문화재 업체에서 진행 중에 있습니다.
울산시는 국도 칠 호선 정체 현상이 여전한 만큼 농소 외동 전체 완공 전 일부 도로라도 우선 개통하는 것을 목표로 공사를 추진한다는 계획입니다. 엠비씨 뉴스 이용주입니다.
울산 하이테크밸리 일반산업단지 삼공구의 기반시설 사업 시행자가 삼성 에스디아이로 변경되면서 이 차 전지 관련 신규 공장 증설이 초읽기에 들어간 것 아니냐는 관측이 나오고 있습니다. 울산시는 어제자 공보를 통해 하이테크밸리 일반산업단지 삼공구의 개발사업 시행자를 울산시에서 삼성 에스디아이로 변경하고 개발 방식을 공영개발 방식에서 공영개발 방식과 민간 실수요자 개발 방식으로 변경한다고 고시했습니다. 이에 대해 삼성 에스디아이 측은 삼공구 부지의 구십육 퍼센트가 삼성 에스디아이 소유 토지인 만큼 시행사가 삼성이 되는 게 당연할 것으로 보고 변경을 고시한 것이라며 신규 투자 여부는 아직 결정된 것이 없다고 설명했습니다. 울산시 금고 약정 기간이 올해 말 만료되는 가운데 내년 일월 일일부터 사 년간 업무를 맡을 차기시 금고 지정 절차가 진행됩니다. 일 금고는 은행법에 따른 은행으로서 울산 내 본점이나 지점을 둔 금융기관이, 또 이 금고는 자산총액 이천오백억 원 이상, 자본총액 이백오십억 원 이상 등 관련 법령 요건을 갖춘 농협이나 새마을금고 등의 금융기관이 참여할 수 있습니다. 시는 다음 달 팔 일 참가 희망 금융기관을 대상으로 설명회를 열고 구월 말 금고지정심의위원회 심의를 거쳐 일 금고와 이 금고를 지정할 계획입니다.
둔기를 구입한 후 누구 하나 해치고 싶다며 직접 일일이에 신고한 오십 대 남성이 경찰에 검거됐습니다. 경찰은 신림역 살인사건 같은 끔찍한 사고가 발생하지 않도록 최고 단계의 비상출동작전을 벌여 삼십 분 만에 이 남성을 체포했습니다. 정인곤 기자입니다.
택시에서 내린 남성이 차량 정비소로 걸어 들어갑니다. 손에는 길이 사십 센티미터 정도의 쇠망치가 들려 있습니다. 사무실로 들어간 남성은 쇠망치로 고객 대기실 유리문을 박살냅니다. 문이 열리지 않는 사무실 앞에선 출입 차단기도 부숩니다. 정비소에 오기 전 남성은 누군가를 해치고 싶다며 경찰에 직접 신고했습니다.
누구 하나 죽이고 싶은데 나 지금 망치도 들고 있는데.
경찰은 즉각 출동 단계 중 최고 단계인 코드 제로를 발령했습니다.
좀 격앙된 목소리의 분위기가 어, 심상치 않다는 느낌을 받고 조금만 늦었, 늦으면은 어, 어떤 일이 발생할 것 같다는 느낌에.
출동한 경찰관은 남성의 휴대전화 지피에스를 확인하며 행방을 쫓았습니다.
신삼호교 다운사거리 북부순환도로로 이동하는.
휴대전화 지피에스 추적을 통해 범행 장소 반경 일 킬로미터까지 추적에 성공한 경찰은 인근 지역의 순찰차를 총동원해 사건 현장을 발견했습니다. 정비소 직원들과 대치하던 남성은 출동한 경찰관에 체포됐습니다.
이러한 비슷한 신고가 들어왔을 때 언제든지 어, 저한테도 이런 상황이 벌어질 수 있다는 것을 항상 염두에 두고.
오십 대인 남성은 차량 수리에 불만을 품고 철물점에서 쇠망치를 구입해 범행을 저지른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경찰은 이 남성을 특수재물손괴 혐의로 입건하고 사건 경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정인곤입니다.
경쟁 노동조합의 하역 작업을 방해한 울산 항운노동조합을 사업자로 보고 제재한 공정거래위원회의 처분이 적법하다는 대법원 판결이 나왔습니다. 공정위에 따르면 대법원은 울산 항운노조가 제시한 시정명령 및 과징금 납부명령 취소 소송에서 노조의 상고를 기각하고 공정위 처분이 적법하다는 원심의 판결을 확정했습니다. 울산 항운노조는 지난 이천십구 년 일월 부두 진입 통행로를 봉쇄하는 방식으로 경쟁 사업자인 울산 항운노조의 하역 작업을 방해해 공정위로부터 시정명령과 천만 원의 과징금 제재를 받았습니다.
의사가 해야 할 의료 행위를 간호사에게 시키는 불법 의료 문제는 현재 보건의료업계에서 가장 첨예하게 부딪히는 쟁점 중에 하나입니다. 전국 간호사들의 불법 의료 행위 신고가 부산은 전국에서 세 번째로 많은데요. 문제는 가장 취약한 소규모 일, 이 차 의료기관에서 이런 불법적인 관행이 더 비일비재하다는 겁니다. 조민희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부산의 한 대학병원 사 년차 간호사입니다. 가장 흔한 대리 처방 문제부터 지적합니다.
항암제를 처방을 간호사가 낸다거나 간호사한테 전화를 해서 약 용량이 잘못됐으니까 변경해달라 이렇게 얘기를 하면 저희는 그걸 이제 당연하게 손을 대는 거죠.
불법 대리 처방 지시를 문제 삼았다가는 마음 급한 환자들의 항의까지 받아야 합니다.
폭력적인 환자들은 간호사가 때리는 경우도 많거든요. 환자들한테 맞기 싫어서 그냥 해주는 경우도 많아요.
대리 처방부터 각종 검사, 수술까지 전국의 간호사들이 신고한 불법 의료행위 건수는 만 오천 건에 육박합니다. 부산에서도 칠백이십이 건이 신고됐는데 전국에서 세 번째로 많은 수치입니다. 이런 불법 의료행위는 종종 환자들의 목숨을 위협합니다.
방사선사가 주사를 했다가 심정지 상태로 응급실에 끌려가는 경우는 저는 근무하면서 여러 번 본 것 같아요.
문제는 소규모 일, 이 차 의료기관으로 갈수록 더 심각하다는 점입니다.
전공의는 병원이 작아질수록 없다고 봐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오히려 더 가중되는 부분이 있겠죠.
의사가 할 일을 떠맡느라 휴일을 반납하는 경우도 비일비재합니다.
저희 업무 시간 외에도 주말, 그리고 우리가 퇴근한 시간 외에도 이 일을 하는 거를 원하는 겁니다. 집에서도 하는 분들이 있어요. 원격으로 하죠.
보통 전문의가 한 명인 의원급 병원에선 심지어 간호조무사까지 불법 의료행위에 동원되는 게 현실입니다.
사업장의 변화도 필요한데요. 저는 시간이 좀 걸리더라도 근본적인 법을 개정을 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하지만 이와 관련한 정부의 민간협의체는 그 대상이 수술 간호사에만 한정된 데다 국민권익위원회는 불법 의료행위 신고 조사에 대해 묵묵부답입니다. 파업 중인 부산대병원은 준법 의료 티에프가 출범했지만 지난 사 년간 한 번도 열리지 않았습니다. 엠비씨 뉴스 조민입니다.
천구백육십 년 대구 이이팔 민주운동이 일어난 날 세계 주요 언론들이 곧바로 보도를 한 사실이 처음 확인됐습니다. 얼마 전에는 영국 더 타임스가 집중 조명한 사실도 확인이 됐는데 한국전쟁 이후 엄혹했던 독재 시절에 일어난 대구 이이팔이 역사적 의미가 컸다는 사실을 보여줍니다. 조재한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천구백육십 년 이월 이십구일자 뉴욕타임스입니다. 한쪽 면 구석에 작은 지면이 남아 이십팔일자 에이피통신 기사를 실었는데 대구에서 천 명 이상의 고등학생들이 곤봉을 휘두르는 경찰과 충돌했고 약 백오십 명이 경찰에 잡혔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십구일자 재팬타임스는 에이피통신사 기사를 더욱 자세히 보도했습니다. 일부 학생들은 경찰에게 돌을 던졌다는 구체적인 설명 등과 함께 민주당 장면 부통령 후보 선거 유세에 이십만 명의 대구 시민이 몰려 큰 환영을 받았다고 전했습니다. 유피아이 통신 역시 이월 이십구일과 삼월 이일 속보로 관련 내용을 자세히 다룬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올해 초에는 영국 더 타임스가 삼월 십오일자 기사에서 독립의 전통을 지닌 대구가 자유당 주도권에 제동을 거는 저항의 역사를 기록하고 싶어한다는 보도가 처음 확인되기도 했습니다. 한국전쟁 이후 독재 정권 하에서 일어난 민주운동에 전 세계가 주목한 사실이 드러난 겁니다.
대구에서 일어난 고등학생들의 시위가 그 당시에 얼마나 크고 또 중요한 사건이었는가 하는 것을 에, 당시 세계 주요 언론들이 경쟁적으로 취재해서 보도한 그것만 봐도 잘 알 수가 있다고 생각됩니다.
마산 삼일오 의거와 사일구 혁명의 시작 대구 이이팔은 암흑기 독재자를 정면으로 겨냥한 최초의 민주운동으로서 전 세계인의 주목을 받은 사실이 속속 확인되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조재한입니다.
전교조 울산지부는 서울 초등학교 교사의 사망을 계기로 실질적인 교권 보호가 이루어져야 한다며 울산시 교육청에 열세 개 대책안을 제시했습니다. 전교조는 교원 개개인이 소송을 진행하기 어렵기 때문에 교육감이 교원 대신 악성 민원인에 대해 소송을 제기하는 제도를 도입하고 학생에 대한 생활 지도를 정당한 공무행위로 법에 명시해 줄 것을 촉구했습니다. 또 아동학대로 재판을 받는 경우 교원의 권익보호와 지원을 위해 교육청 전담 조직과 전담 공무원을 배치할 것 등을 요구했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울산시당은 어제 울산시의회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울산의 이 차 전지 특구가 성공하려면 알이백을 달성해야 한다고 제언했습니다.
민주당은 울산이 이차 전지 전주기 value chain을 갖추고 있다고 하더라도 알이 백을 달성해야 성과를 낼 수 있다며 부유식 해상풍력 사업이 그 해법이라고 주장했습니다. 또 국내 첫 수소연료전지 클러스터를 포항에 뺏긴 것을 질타하고 울산도 모빌리티 수소 클러스터 예비 타당성 조사에 통과할 수 있도록 조속히 나설 것을 촉구했습니다. 동구는 장기 주차 등으로 인한 민원이 꾸준히 발생하자 그동안 무료였던 일산해수욕장 공영 주차장을 오늘부터 유료 운영으로 바꾸기로 했습니다. 운영 시간은 오전 여덟 시부터 오후 일곱 시까지이며 주차요금은 평일 두 시간, 주말과 공휴일 한 시간까지는 무료지만 이후 삼십 분당 오백 원이 부과됩니다. 앞서 지난 이월에는 슬도 방어진항 주차장이 유료 전환됐습니다. 현대차와 현대중공업 노사가 올해 여름 휴가 전 임단협을 마무리 짓지 못하면서 교섭이 장기화될 거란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현대차 노조는 기본급 십팔만 사천구백 원 인상을 비롯해 상여금 구백 퍼센트, 회사 순이익의 삼십 퍼센트 성과급 지급, 정년 육십사 세 연장 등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현대중공업 노사도 여름 휴가 전 마지막 임금 협상이 결렬된 가운데 지난 십이일 쟁의행위 찬반 투표 가결로 쟁의권을 확보한 노조의 행보에 관심이 쏠립니다.
프로축구 울산 현대가 올해 계약이 종료되는 홍명보 감독과의 조기 재계약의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울산 현대는 보통 시즌 종료 후 재계약 협상을 했지만 이번에는 최대한 빨리 재계약을 마치기 위해 긍정적으로 이야기를 나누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K리그 이천이십일 년 시즌부터 울산 현대 지휘봉을 잡은 홍명보 감독은 지난해 십칠 년 만에 울산 현대의 K리그 우승을 지휘했습니다. 여름방학을 맞아 과학, 울산과학대 아이스링크에서 전국 아이스하키팀의 전지훈련이 시작됐습니다. 이번 주 서울 경성중학교를 시작으로 다음 달 십팔 일까지 여섯 개 팀의 훈련 일정이 잡혀 있습니다. 울산과학대는 전지훈련은 주중에 이루어지기 때문에 주말과 휴일에는 일반인들도 일일 입장이 가능하다고 설명했습니다. 보행로 개선 공사가 진행되고 있는 명촌 지하차도에 내일부터 다음 달 일 일까지 야간에 차량 통행이 제한됩니다. 울산시 종합건설본부는 이 기간 밤 열 시부터 다음 날 오전 다섯 시까지 아산로에서 산업로 남구 방면 도로를 통제한다고 밝혔습니다. 종합건설본부는 동구에서 아산로를 이용해 남구 방면으로 가는 차량의 경우 경주 방면으로 이동한 뒤 현대차 명촌 정문 사거리에서 유턴해 주기를 당부했습니다.
울산경찰청이 지난 삼월부터 넉 달 동안 울산에서 조직폭력범죄 특별 단속을 벌여 모두 이십여 명을 검거했습니다. 울산경찰청은 최근 삼 년간 울산에서 해마다 백이십여 건의 조직폭력 관련 범죄가 발생하고 있다며 이같이 밝혔습니다. 또 전국적으로 십 대, 이십 대 조직폭력의 세력을 확장하고 있지만 울산에는 조직폭력배 중에 십 대는 없고 이십 대도 줄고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오늘 날씨 알아보겠습니다. 성예진 기상캐스터입니다.
갈수록 폭염이 기세를 올리고 있습니다. 오늘도 울산의 한낮 기온은 삼십삼 도까지 오르겠고요. 최고 체감온도가 삼십오 도 안팎까지 오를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로 인해서 어제 오전 열 시에는 폭염주의보가 폭염경보로 특보까지 강화된 상태입니다. 자세한 주말 날씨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하늘은 대체로 맑겠고요. 기온은 이십사 도에서 삼십삼 도 분포를 보이면서 오늘만큼 무덥겠습니다. 일요일 오후에는 대기 불안정으로 인해서 시간당 삼십 밀리미터 안팎의 강한 소나기가 내리는 곳이 있겠습니다. 오늘 하늘 자체는 대체로 맑겠지만 아침까지는 짙은 안개가 끼는 곳이 있겠습니다. 포항의 현재 기온은 이십팔 도, 울산은 이십육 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현재 부산에는 폭염주의보가, 그 밖의 지역에는 폭염경보가 내려진 가운데 경주의 한낮 기온은 무려 삼십육 도, 양산은 삼십오 도까지 치솟겠습니다. 오늘 남해 동부 바깥 먼바다에는 풍랑주의보가 내려진 가운데 바다의 물결은 최고 삼 점 오 미터까지 매우 높게 일겠습니다. 당분간 찜통더위는 계속됩니다. 더위에 지치지 않도록 시원한 곳에서 충분한 휴식을 취해주시기 바랍니다. 날씨였습니다.